Before the fight, we make the plan. We have to kick him a lot because this guy is short. We have to kick him a lot. To the keeping in distance, you have to use a lot of kicks. I did 100% plan what we just prepare for him.
경기가 너무 일찍 끝나기도 했고 setup 자체는 복잡하지 않은 편이었기 때문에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고 경기의 결과보다 더 흥미로운 두 선수의 행보에 대해 보겠습니다. 1차전과 비슷하게 경기가 시작하자마자 두 선수 모두 성실히 앞존 싸움을 해줬죠. 먼저 마카체프의 킥이 나왔는데 1차전을 바탕으로 이번 경기에서 마카체프가 준비해올 전략은 킥 catch를 걱정할 필요가 없는 만큼 킥을 더 자주 섞어준다. 클린치를 더 적극 활용한다. 더 공격적으로 케이지 사이드의 볼카노프스키를 가둬준다. 로 어렵지 않게 예상할 수 있었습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서로 반대 스탠스로 서 있어 볼카노프스키의 입장에서는 라이트를 맞추기 위해 왼쪽으로 돌아줄 수밖에 없었고 마카체프의 강력한 레슬링 옵션으로 상대는 펀칭거리 밖에 서야 했기 때문에 그만큼 스트레이트와 크로스 사이의 배합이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두 번의 body kick setup으로 body kick을 예상하고 숙이는 볼카노프스키에게 하이킥을 냈는데 가드에 걸려 데미지가 줄긴 했지만 확실히 볼카노프스키의 머리에 닿았죠. 그리고 나온 첫 takedown 시도와 함께 마카체프의 game plan이 나왔습니다. 1차전을 통해 태클의 underhook을 파거나 낮은 중심으로 빠르게 sprawl을 하는 볼카노프스키의 디펜스 능력은 어느 정도 증명이 됐습니다. 또 하빕과 다르게 마카체프는 케이지 중앙에서 낮은 슈팅을 통해 double leg로 케이지 사이드로 드라이브하여 구겨버리거나 그립을 잡고 등으로 상대를 들어버리는 것이 장기인 선수가 아니라 상대의 offense 타이밍에 태클 시도가 많은 편이고 클린치에서 유도식 takedown과 같이 깔끔하게 상위를 잡을 수 있는 takedown 시도가 많은 선수입니다. 클린치와 동시에 볼카노프스키의 왼팔을 깊게 isolation 해주고 팔꿈치를 눌러 당겨주는 모습으로 보아 takedown 그 자체가 노림수였다기보단 상체가 가까워지기만 하면 충분하다라는 생각이었던 것 같습니다. Body knee를 주고 그대로 밀고 들어갔는데 1차전과 다르게 무리하게 level change를 하는 것이 아니라 최대한 체력 안배를 하며 그냥 밀어주는 모습이죠. 볼카노프스키가 underhook을 파자 무리하지 않고 50-50 포지션으로 넘어가며 다리를 벌려 디펜스 해줍니다. 볼카노프스키의 outside trip 시도가 있었지만 엉덩이 중심이 잘 빠져있기 때문에 넘기기는 쉽지 않았죠. 보통 스크램블 상황이나 close guard 포지션에선 압박을 받는 선수가 체력을 더 소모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유는 캔버스를 밀거나 하체를 사용해 상대의 움직임을 잡아놓아야 하기 때문인데 지금과 같은 포지션에선 압박을 해주는 선수가 상체와 하체로 밀어주어야 하기 때문에 체력을 더 소모할 수밖에 없죠. 또 잔펀치에는 별로 반응하지 않지만 볼카노프스키가 머리를 눌러주고 knee kick을 노리자 압박을 벗기는 데에 집중을 하지 크게 불편해하는 모습을 보이지는 않았는데 확실히 더 영리한 game plan을 가지고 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마카체프의 입장에선 클린치에서 떨어질 때 혹은 자신의 머리가 눌리면 나오는 knee kick만 조심하면 되기 때문이죠. 오히려 팔을 컨트롤한 마카체프의 knee kick이 계속 들어갑니다. 역시 볼카노프스키가 팔날로 압박을 해주자 머리를 돌려 압박을 벗겨주고 떨어지면 엘보나 펀치가 나오지 못하도록 오른팔을 타이트하게 컨트롤해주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돌아주며 collar tie를 잡았는데 완력의 차이가 여실히 드러나는 장면이죠. 경기 후에 얼굴을 보면 커팅도 있었던 만큼 확실히 정타가 들어갔습니다. 볼카노프스키가 잘 돌려주었지만 체력을 많이 소모했다 생각하는데 아마 본인도 이 시점에서 경기가 맘처럼 풀리지 않는다고 생각을 했을 겁니다. 다시 body kick. 볼카노프스키가 왼쪽으로 돌아주자 진행 방향 그대로 레프트.
1차전에선 마카체프의 레슬링을 필요 이상으로 경계한 나머지 충분히 공격적이지 못했다는 인터뷰와 다르게 맘처럼 거리를 빠르게 죽이지 못하다 보니 킥거리에서도 재미를 보기가 어려웠습니다. 볼카노프스키가 펀치를 너무 아꼈고 마카체프가 뒤로 빠져주자 킥이 하나도 닿지 않았죠. 그리고 마카체프의 두 번째 하이킥이 나왔는데 볼카노프스키의 인터뷰로 보았을 때 분명히 킥을 보기는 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첫 번째 크로스킥과 다른 점은 두 선수가 서있는 케이지의 위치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킥과 같은 경우 케이지 뒤로 공간이 많았죠. 케이지에 끌려가고 싶지 않은 볼카노프스키가 뒤로 빠져줄 수 있는 여유 공간이 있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킥이 머리에 걸렸지만 그대로 볼카노프스키가 압박을 해주며 밀어줬습니다. 볼카노프스키는 케이지를 아주 넓게 사용하는 선수임과 동시에 그만큼 캔버스에서 자신의 위치를 수시로 체크하는 영리한 선수입니다. 다른 경기에서도 계속 케이지와 자신의 거리를 확인하는 모습을 볼 수 있죠. 하지만 두 번째 킥은 케이지를 등지고 있었기 때문에 만약 마카체프의 레프트나 deep kick에 밀린다면 그대로 밀리며 갇힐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했을 겁니다. 먼저 마카체프가 태클 혹은 레프트 스트레이트 setup으로 그대로 밀고 들어갈 수도 있다는 인상을 심어주자 바디를 예상한 볼카노프스키가 오른쪽으로 숙여줬고 킥이 가드를 넘기며 적중했죠. 보기보다 깔끔한 레프트 스트레이트가 강력한 무기인 마카체프는 오른손잡이를 상대로 하이킥을 꽤나 자주 던져주는 선수입니다. 왼쪽으로 circling하는 상대에게 레프트 스트레이트와 하이킥은 아주 유용한 이지선다라고 볼 수 있겠죠. 킥에 대해 잠시 얘기를 하자면 야이르전에서도 볼카노프스키의 불안 요소로서 얘기를 했었는데 반대손으로 턱을 타이트하게 가드해주는 습관이 있는 볼카노프스키는 상대의 킥에 머리 위쪽이 비는 습관이 있습니다. 할로웨이전에서도 킥에 flash down이 됐었고 엘킨스전과 야이르전에서도 비슷하게 킥에 위험한 상황이 있었습니다. 맷집도 좋은 편이고 차이라면 setup에 당한 것이 아니라 뒤로 빠지고 있었기 때문에 데미지를 흘릴 수 있었다는 점이겠죠. 또 넉다운과 동시에 공교롭게도 마카체프가 무릎으로 목을 받쳐주며 데미지를 흘릴 공간이 없다 보니 pounding의 의식을 잃은 모습인데 아무리 웰터급이라고 해도 볼카노프스키의 커리어 첫 패배와도 굉장히 비슷한 시퀀스입니다. 많은 팬들이 예상했던 것처럼 1차전보다 훨씬 one side한 경기가 됐습니다. 본인도 인정하는 바처럼 마카체프와 같은 선수를 상대로 캠프 없이 경기를 치르는 것은 무리가 아니었나 싶지만 나이도 있고 자신의 체급에서 극강의 모습을 보여준 만큼 legacy에 대해 생각하지 않을 수 없었을 겁니다. 흥미로운 점은 앞으로의 행보인데 일단 볼카노프스키는 1월에 토프리어와의 구두 계약이 된 상태이죠. Medical check 후에 다시 시기를 조정해봐야겠지만 마카체프의 언급이 있기도 했고
If his team smart, he have to take some couple months rest.
개인적으로도 조금 쉬며 회복을 하고 멘탈적인 부분을 다잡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최상의 컨디션이 아닌 상태로 무기력하게 패배한다면 이제껏 쌓아온 legacy는 한순간 거품이 돼버리는 잔인한 스포츠임을 고려했을 때 충분히 준비를 했으면 하네요. 이런 부분은 욕은 먹더라도 코빙턴이나 코스타가 정말 잘하는 거죠. 또 만약 잠시의 휴식을 갖는다고 고려했을 때 현재 랭커들을 웬만하면 정리한 상태인 할로웨이가 웃을 수 있는 흐름이지 않나 싶습니다. 마카체프와 같은 경우 계속 웰터급 타이틀을 노리고 있죠.
페더급 챔프에게 두 번이나 기회를 주었고 랭킹 1위가 부상으로 빠졌기 때문에 충분히 명분은 있다고 생각합니다. 에드워즈와는 개인적으로 친분이 있기도 하고 코빙턴과의 matchup이 더 승산이 있다고 생각하는지 에드워즈보단 코빙턴을 계속 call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만약 코빙턴이 웰터급의 주인이 된다면 마카체프의 입장에서는 시기적으로도 아주 괜찮지 않나 싶습니다. 또 최근 2위 단체인 벨라토르의 성적이 좋지도 않고 라이트급 챔피언인 우스만 누르마고메도프가 만약 UFC로 넘어온다면 바톤을 넘겨주어야 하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웰터급 벨트를 노리기는 할 것 같습니다. 볼카노프스키가 비록 무기력하게 패배하긴 했지만 인간적으로 아주 멋진 선수라고 생각하고 서로를 인정하고 존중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또 최근 러시아 선수들이 강세를 보이는 만큼 라이트급을 포함한 다른 체급의 지각 변동이 또 어떨지도 아주 흥미로운 것 같습니다. 그럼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른 분석으로 곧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